안녕하세요, YOO입니다. 잠깐만, 아이, 비용신아. 안녕하세요, YOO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도둑개구리 2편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총을 소환해야겠죠? 소환. 여러분, 잠깐만요. 이 어메이징 프로그 소리를 최선을 내려놔야 돼요. 그래야 제 말이 잘 들리거든요. 네, 어메이징 프로그 소리는 잘 됐습니다. 무기, 뭐야, 무기 소환했잖아, 내가. 잠깐만요. 어? 아, 여기로 넘어와 버렸네. 소환. 우와, 됐다, 됐다, 됐다. 방금 또 버그 걸렸어요. 아, 진짜 버그. 샷건 두 발로 뭐 하라는 거지? 범죄는 또 이런 걸 저질러야 줘야 돼요. 바로. 아이, 잘 쏘자. 빠세. 이 샷건 버려. 이 샷건 두 발, 한 50발 줘야지. 저 약한 총을 두 발로 떼어버리겠다고. 화염방사기. 해, 진짜 시민들을 다 태워버리겠어. 여러분들 일단 차로다가 다 받아버리는 겁니다. 범죄, 기본적인 범죄. 예, 오, 재밌다. 다 치워버려. 다 죽어버려. 다 죽어버려. 다 쳐 죽어버려. 와, 재밌다. 와우. 비록 내 차는 다 찌그러졌지만 그래도 괜찮아. 오, 예쁘게 찌그러졌는데? 아, 죄송하고요. 이제, 아, 왜 이렇게 차가 버벅거리냐, 또. 어? 그래도 뭐, 차가 뒤로 안 가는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합니다. 이제 광장 쪽에, 그 주차장 쪽으로 와가지고, 드리프트! 딱 내려줘가지고, 에이, 뭐야, 문에 박혔어. 잠깐만. 화염방사를 다 지져버립시다. 에하! 야, 죽어버려!
왜 불 안 타는 거야? 죽어버려! 죽어버려! 아, 여러분들, 제가 개구리들을 죽이고, 아, 뭐야, 또 버그 걸렸어. 이럴 땐 벌룬팩으로 좀 날아줘야 돼요. 그래야 날아다녀야 이렇게 버그 좀 사라집니다. 와, 진짜 풍선도 잘 안 뽑혀. 와, 처음부터 이렇게 버그 걸린 적은 또 처음인데? 좀 부드러워졌어요. 이렇게 벌룬팩으로 날다 보면 약간 버그가 풀리기도 해요. 우와! 아, 저기 올라갈 수 있었는데. 이렇게 렉이 심했던 적은 처음이에요. 이렇게 렉이 심했나? 여기도 버스 기다리는 양반 좀 계시네. 이야! 오호. 여러분들, 제가 그리고 오늘 콘텐츠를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, 네, 오늘 할 콘텐츠는 바로 범죄 이야기 2부입니다. 네, 제가 말했던 것 같은데, 제가 요즘 기억력이 제가 별로 안 좋아져가지고, 이 말 저 말 하다 보면 제가 무슨 말 했는지 까먹어요. 일단 차를 타고 여기 시민들을 다 죽였으니까, 이제 이 차를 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휴, 느낌표가 왜 안 뜨지? 그리고 요즘 개체수, 개구리 개체수 많아져가지고 다 죽이지 못해요. 뭘 모르고 뛰어가시는 양반아! 뭐야? 왜 저 양반 안 넘어져? 어? 빗나갔어요, 방금. 약간 그러면 불로 지져버려야지. 그런데, 아, 이해! 뭐야, 내 미니쿠퍼 뒤에만 살짝 찌그러졌잖아. 왜 이렇게 버그가 많은 거야? 버그 좀 그만 걸려. 이제 적당히 좀 하라고.
아, 렉이 있어서 조준을 잘 못하겠어요. 버그가 인성자동 없이 걸려? 개구리 개체수가 많아서 그런가 봐요. 그러니까 개체를 줄이면 버그가 사라지겠지. 와, 잔인하지만 나의 게임을 살리기 위해서. 오. 와, 개구리 산이다. 개구리 무덤산. 이좀 버그 좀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. 아니, 16,000원짜리 게임이. 아니, 왜 이러는 건데 도대체. 버그가 진짜. 인성차단, 오늘도 인성차단 없이 걸리는 건가? 그래도 앞으로 가는 게 어디야. 뒤로 갔었는데, 옛날엔. 이씨, 짜증나! 죽어버려! 나 열받았어. 가만히 있는 사람부터 죽이자. 오, 경찰이다, 경찰이다! 나는 경찰이 전혀 안 무서워. 이리 와, 경찰. 경찰이 안 무서워, 나는. 아, 여러분들 이제 개구리 개체수가 늘어서 너무 많아서 다 죽이진 못했습니다. 하지만 많은 개구리를 죽였음을 저는 만족을 합니다. 해요, 만족을 해야지. 네, 이번 편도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발사! 헛, 헛, 헛. 네.